여보세요? <clears throat> 자기 오늘 뭐 했어? 아, 오늘 집에 있었어? <laughs> 아니, 뭐, 딱히 뭐 별다른 이유가 있어서 전화한 거 아니야? 그냥 자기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해봤지. 자기 몸은 좀 괜찮아졌어? <laughs> 그래도, 아직 다 나은 거 아니니까, 무리하지 말고 좀, 응? 자기 맨날 아플 때마다 그러잖아. 나한테는 괜찮다고. 하나도 안 아프다고 맨날 그러잖아. 그래놓고 다음번 가서 또 아프고. 이번에도 그럴 거 뻔해. 아니라고? 그래. 아니어야지. 다음번에도 아프기만 해봐. 진짜. 나 이번에 자기 쓰러져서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? 그래도 이렇게 상태가 좋아지니까 이렇게 좋은 자기 목소리도 듣고 되게 좋네. <laughs> 뭘, 남자친구가 이 정도 걱정할 수도 있지. 아니야, 너 그렇게 신경 안 써. 자기가 다 나았다는데 뭐. 자기야, 근데, 우리 당분간은, 실외 데이트는 좀 자제하자. 왜냐면, <laughs> 자기도 알다시피 내가 좀 밖에 있는 거 안 좋아하잖아. 솔직히 나 되게 밖에 나가는 거 되게 싫어했거든? 근데 자기랑 만나면 너무 좋아서, 자기 옆에 보고 있는 것만으로 좋아서 밖에 막 나오고 그랬는데, 근데 <laughs> 이렇게 말하니까 꼭 내가 자기 이제 안 좋아져서 마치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절대 아니고, 왜냐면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요즘에 또 독감 엄청 유행한다 하더라고. 그래서 우리 당분간은 실외 데이트는 절대 하지 말자. 따지고 우리가 실외 데이트 할 게 어딨어? 자기 집 있고 내 집 있는데. 안 그래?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나랑 약속해줘야 돼. 뭐냐면 내가 자기 집에 갈 때 그때는 자기는 절대 나 집에 갈 때 데려다 주지 않기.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우리 집 오고 싶으면 나한테 꼭 말해서 내가 태워서 우리 집에 데리고 가기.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완전 무리한 요구 같지만 굉장히 합리적이야. 왜냐면 나는 한 번도 아프질 않았잖아. 나는 감기라는 걸 자기 만나고 걸린 적이 없어. 근데 자기는 겨울에는 겨울 감기, 봄에는 봄 감기, 가을에는 가을 감기, 심지어 여름에도 감기 걸렸지. 그러니까 자기는 몸이 약해, 선천적으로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데이트는 실외 데이트 하지 말고 당분간 실내 데이트, 우리 집이랑 자기 집, 그리고 자기는 밖에 되도록이면 나올 때는 내가 데려다 줄 때만 나오고. 알았지?
뭐가? 빨리 알았다고 말해. 아님 나 화낸다. <laughs> 그래. 알았다고 그렇게 말하니까 얼마나 예쁘냐. 응? 이뻐 죽겠어, 진짜. 그리고, 우리 연애 오래 하면서 내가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사진 별로 못 찍었잖아. 약간 기념일에만 찍고. 근데 내가 요즘에 보니까 사진 되게 많이 찍더라고, 사람들. 그거 보니까 나도 되게 부럽더라고. 막 일상적인 사진이 있다는 게. 그래서 우리도 사진 되게 많이 찍자. 막 굴욕적인 거 나와도 상관없으니까. <laughs> 막 자기 화장 안 한 거 막 이런. <laughs> 자기 나 화장실 들어갔을 때 찍지 마. 그런 거 찍으면 안 돼. 알았지? 자기는 꼭 그런 것도 생각하더라. <laughs> 아, 오늘 왜 자꾸 그렇게 바라는 게 많냐고? 뭐 나름 일종의 나한테 보상이지? 자기 아프다고 내가 얼마나 마음고생했는데 이제 자기 몸 괜찮아졌으니까 다시 보상 바라는 거야. <laughs> 자기한테 나 열심히 노력한 보상 달라고. <laughs> 아, 하고 싶은 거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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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데 막상 또 말하려니까 생각이 또 안 나네. 나 오늘 완전 벼르고 있었는데. 자기랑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은데. 아니야. 한숨이 아니라 그냥 심호흡한 거야, 심호흡. 나 원래 자기랑 통하면서 심호흡 많이 하잖아. <laughs> 자기 근데, 나한테 혹시 말 안 한 그런 뭐 숨기는 비밀 같은 거 있어? <laughs> 뜬금없지. 아, 나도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. 이런 거 안 물어보면 재밌잖아. 어? 알고 보면은 막, 어? 사실 나 잘 때 몰래 방귀 꼈다 뭐 이런 거. <laughs> 없어? <laughs> 아니 뭐, 난 그냥 궁금해서. 난 몇 개 있는데. <laughs>